안녕하세요. LG유플러스 기업통신 전문 대리점 베스트원 주식회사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공주 유통매장 지능형 CCTV 설치 후기 소개해드릴게요. 지능형 씨씨티비는 LG유플러스의 인공지능 기반 보안 솔루션인데요. 고화질 카메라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스스로 위험 상황을 감지해 휴대폰과 피씨로 알림을 제공합니다. 특히 보안업체 에스원의 출동 서비스를 매달 이 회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가게 보안에 신경 쓰시는 사장님들께 인기가 많은 솔루션입니다. 이번 현장은 이른 새벽에 출발하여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설치 요청해주신 카메라는 사 대였고 어디에 어떻게 설치해야 할지 고민이 많은 담당자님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발 빠르게 출동했죠. 매장 오픈 전 먼저 열쇠를 수령하여 매장 내 위치를 점검하고 동선, 제품 진열 위치, 매대 높이, 벽면 거리, 향후 추가될 포스나 키오스크 위치 등을 고려해 간단하게 도면을 작성했습니다. LG유플러스 관할 구내공사 협력사에 기사분들이 설치를 위해 방문했습니다. 설치 위치 등 세부사항을 추가 조율하며 지능형 CCTV 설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실시간 매장 화면 모니터 송출을 위해 유통본사에서 받으셨던 피씨와 모니터, 브라켓은 직접 시공하기 어렵다고 하셔서 대신 설치해드렸습니다. 설치 제품인 LG유플러스의 이백만 화소 고화질 지능형 CCTV 카메라입니다. 지능형 CCTV 네 대 하나하나 개봉하여 각자 위치에 전부 설치 완료했습니다. 씨씨티비가 작동하고 있다는 안내 스티커와 에스원 방범 스티커를 잘 보이는 입구 유리벽면에 부착하고 포스 화면으로 전체 화각 상태와 카메라 영상, 본사 카메라 지역별 폴더, 녹화 재생 상태까지 모두 확인하였습니다. 여러 매장을 운영하고 계시다면 최대 백사십사 대 카메라 화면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LG유플러스의 지능형 CCTV 추천합니다.